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의 인천검단법조타운 인천검단지방법원 북부지원과 검찰청 옆에 있는 신축 건물 법조상가 디케프라자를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임대는 상층부는 두 개 호실을 제외하고 모두 임대 완료되었고 일 층도 일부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법원 및 검찰청 상주 근무 인원은 약 백오십 명으로 일평균 유동인구는 약 천이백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검단 신도시 전체 거주자는 약 십만 물결표 십이만 명이며 디케프라자 주변 아파트 세대수는 약 일만 사천 세대이며 주거 인원은 약 이만 팔천에서 삼만 명의 배후 수요로 항아리 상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연령대는 삼십 대 중후반의 소비 연령층이 주류이며 한 가구 네 명이 최소 두 명의 자녀들로 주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이러한 풍부한 배후 수요로 상가 비율이 좋은 상권입니다. 보통 상가 비율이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이면 공실확률이 낮은 적정 상가 비율이라고 하는데 이곳은 일 점 일이 퍼센트 상가 비율로 주변 거주인구에 비해 상가 비율이 현저하게 낮아 현재에도 입주하신 임차인분들이 영업을 잘하고 계십니다. 통계적으로 주거인구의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이 상권을 방문하고 있어 법조타운이 공사 중임에도 배후 수요가 풍부해 입주한 임차인분들이 어려운 경기에도 영업은 좋은 상황입니다. 일평균 유동인구를 통계적으로 보면 법원 검찰 방문 약 천이백, 근무상주 직원 약 백오십, 배후 주거 유동인구 약 육천 명, 교통 유입수 약 천오백 등 전체 약 일평균 약 팔천오백 명이 방문 인원 및 유동인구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모든 건물의 임대가 완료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며 법조타운 공사가 완료되어 가고 있는 현재 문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법조타운이 내년 말에 완공되면 현재 배후 수요만으로도 좋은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데 더욱더 좋은 상권이 되겠죠. 현재 내수 경기가 안 좋은 상황이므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예금금리 수익은 일 퍼센트 내외이고 아파트는 투자 항목에서 제외되고 주식 투자를 하기에는 불확실성이 너무 큰 현재 가장 안전한 투자는 공실이 없는 수익률이 사에서 오 퍼센트 이상이며 매년 수익률이 상승하는 지속적인 가치 상승이 이루어지는 상가 투자가 가장 현실적인 투자입니다. 금융상품으로 생각한다면 매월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매년 수익률이 상승하는 상가 매입에 투자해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하지만 명심하실 것은 모든 상가가 좋은 투자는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공실이 없는 입지의 상가, 상가 비율이 좋고 좋은 상권에 지속적으로 건물의 가치가 상승하여 향후 매각할 때 수익 창출할 수 있는 상가를 매입하셔야겠죠. 배후 수요 약 삼만 명, 아파트 항아리 상권, 법조타운 일일 유동인구 약 팔천 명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 디케프라자는 어떠실까요?
매입 후 바로 월세 수입 창출을 위해 선입대 후 분양하고 있으며 현재 상층부는 한 개의 호실을 제외하고 임대 중이라 바로 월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며 일 층 몇 개 호실은 바로 본인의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경기가 어렵고 소비 심리가 위축된 현재 제공해드리는 월세 지원, 금융 지원, 할인 프로모션 등의 분양 지원으로 두 개나 세 개 정도만 제공해드릴 계획입니다. 내년에 법조타운이 입주하게 되면 제공해드리는 프로모션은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못하겠죠. 법조타운 법조상가는 공실이 없는 메리트와 현재 배후 수요와 현저하게 좋은 일 점 일이 퍼센트의 상가 비율로 법조타운 입주 전에도 좋은 상권인데 내년에 법원과 검찰청이 형성되면 가치는 상승하겠죠. 부동산 상가 전문가분들께 디케프라자 상가의 가치를 질문했을 때 디케프라자는 상승형 상권의 상가로 주변 배후 수요와 법원 검찰청 입주로 실제 리스크가 거의 없고 월세 안정성과 높은 가치 상승으로 장기 보유형 상가라는 것이 상가 전문가분들의 답변입니다. 상가 매입의 가장 중요한 공실 걱정과 지속적으로 상가의 가치가 상승하는 나의 상가를 가져보세요.